썰물이 되면 길이 생겨서 건널 수 있는 섬 간월도입니다. 자, 간월암 가는 길입니다. 음, 백오십 년 된 느티나무가 반겨주고 있는 곳입니다. 범종이 보이고요. 산신각, 본당이 있고, 음, 마치 성처럼 멋진 정원처럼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간월도 간월암입니다. 아마도 산신각 중에서는 가장 독특한 위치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 산신각은 삼성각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아요. 왼쪽 왼편으로부터 독성, 산신, 칠성. 음, 천 원짜리 소원도 있고 오천 원짜리 소원도 있고요. <laughs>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간월암 담 너머로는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면은 바다에 이렇게 담을 쌓듯이 돌을 쌓아서 어, 밀물 때 들어온 물고기가 썰물 때 나가지 못하게 해서 물고기 잡는 전통적인 어업 방식인 독살의 모습이 보이고요. 아, 바다에서 보는 간월암은 더 멋지게 다가옵니다.
간월도는 섬 전체가 하나의 사찰, 절인 곳입니다. 조선시대 무학대사가 여기서 수도를 하다가 떠오르는 달을 보고 도를 깨우쳤다 그래서 달을 본다, 간월이라고 하는 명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마치 그 유럽의 성처럼 외딴 섬에 성이 아닌 여기서는 절이 세워져 있죠. 바다를 보면서 해탈을 꿈꿨을까요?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바위에 지천으로 깔려있는 고동입니다. 삶아서 이렇게 먹으면은 약간의 매운맛이 있으면서 간월도에서 나가는 길입니다. 바로 저 언덕 위가 주차장이어서 주차하고 바로 접근할 수 있을 만큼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아주 멋진 해상 탐방로가 있습니다. 지금은 간조때인데 만조때 쪽으로 와도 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발밑에 물이 있으니까 더 재미있게 걸을 수 있겠죠. 해상 데크길 끝까지 오면은 이런 조형물이 있고요. 그 조형물을 넘어서 보면은 바로 간월도가 보입니다. 음, 정말 근사한 경치예요. 굴 깨는 아, 세 명의 아낙네를 형상화한 조형물이 이곳에 있습니다. 해상 탐방로 아래를 이렇게 걸을 수도 있습니다. 아우, 많이 캐셨네. 근데 생각보다 쉽게 캐시는 것 같아요. 그냥 호미로 슬근슬근 이렇게 하니까 캐시는 것 같은데. 아, 음. 간월도 항입니다. 식당가가 있고요. 저 건너 간월도 섬 간월암이 보이고 빨간 등대가 있는 곳. 망둥어하고 저 넓적한 거는 뭐예요?
가재미.
가재미.
생선 껍질을 말렸는데 이거 팔팔 끓이면은 그리고 식히면은 묵이 되죠. 빨간색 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대 건너편에는 멋진 간월암이 자리하고 있고요. 음, 간월암, 간월도 구경하고 또 주변 풍경도 보고 왔습니다. 트렁크 문 열고 앉아 있으면은 바로 간월암이 보이는 간월암 주차장이 있습니다. 뭐 차박금지 표시는 없는데, 음, 이제 저녁이 되니까 사람들도 가고 그래서, 음, 여기서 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가리비와 미나리, 양파 이렇게 준비했고요. 와인을 가져왔습니다. 후추를 조금 치면은 전 맛있더라고요. 가리비입니다. <laughs> 조개의 왕이다 한다면은 가리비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미나리 초무침. 음, 그리고 우아하게 와인 한잔 해야죠. <laughs> 와인에. 음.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얘는? 좀 아주 차박하는 재미에 쏙 빠져 살고 있습니다. 아, 늦게 배운 도둑 날 새는 줄 모른다고 와인 한잔 하면서 고양이 눈치 보면서 <laughs> 그냥 막 치열하게 사는 게 잘 사는 건 줄 알고 살았는데 즐기면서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잘 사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녁 식사하고 운동 겸 산책 겸 나왔습니다. 조명이 들어오니까 정말 환상적인 풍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져요. 뭘 더 바라겠어요. 최고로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빨간 등대로 가는 방파제에도 조명이 아주 아름답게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낚시하고 싶은 생각이 일도 안 들어요. <laughs> 너무 야경도 멋지고 또 바다도 고요해서 어, 정말 차분해지는 그런 기분이 드는 곳입니다. 기분 좋은 곳 간월도입니다.